문재인 대통령은 정상회담이 끝난 뒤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 강연을 하고 대화를 동반하는 포괄적 대북해법의 구체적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북한을 협상 테이블로 이끌어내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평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한미 동맹의 새 방향이라며 트럼프 대통령과도 공감대를 이뤘다고 말했습니다.
나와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에 대한 적대시 정책을 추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북한을 공격할 의도가 없으며 북한 정권의 교체나 정권의 붕괴를 원하지도 않습니다.
북한의 도발에는 단호하고 강력하게 대응하겠지만 핵 폐기를 결정할 유일한 인물인 김정은과 대화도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북한이 올바른 선택을 한다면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길을 함께 걸어갈 준비가 돼 있다면서 안보와 경제 발전을 보장받는 유일한 길인 비핵화를 북한 스스로 선택할 것도 촉구했습니다.
대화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중요한 선택을 기로에서 올바른 판단을 내려 평화와 번영의 기회를 잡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촉구합니다.
대화를 포함한 포괄적 해법을 앞세워 문 대통령은 보다 주도적으로 북핵 문제 해결에 나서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하고 주한미군을 비롯한 미국 국민과 우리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북한 핵 문제는 반드시 해결하고 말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김성진입니다. 북한의 도발에는 단호하고 강력하게 대응하겠지만 핵 폐기를 결정할 유일한 인물인 김정은과 대화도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북한이 올바른 선택을 한다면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길을 함께 걸어갈 준비가 돼 있다면서 안보와 경제 발전을 보장받는 유일한 길인 비핵화를 북한 스스로 선택할 것도 촉구했습니다.
대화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정상회담이 끝난 뒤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 강연을 하고 대화를 동반하는 포괄적 대북해법의 구체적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북한을 협상 테이블로 이끌어내기
북한에 대한 적대시 정책을 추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북한을 공격할 의도가 없으며 북한 정권의 교체나 정권의 붕괴를 원하지도 않습니다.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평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한미 동맹의 새 방향이라며 트럼프 대통령과도 공감대를 이뤘다고 말했습니다.
나와 트럼프 대통령은